카드 마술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관객님 하나 스타트 하세요. 스탑. 이 정도. 이 카드 기억해주세요. 기억했죠? 그러면 제가 이거를 가운데에 넣겠습니다. 넣고 쭉 치면 이 카드 맞습니까? 아니에요. 쭉 치고 이 카드 맞습니까? 아니라고요. 이 두 카드를 위에다가 올려두겠습니다. 그리고 마술이 하면은 다시 이렇게 하면은 이 한 장의 카드만 뒤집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관객님 그런 카드는 바로 2, 6 다이아몬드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두 장 카드가 정답입니다. 네, 이 카드 마술 해법은요, 그냥 이 뒷장에 있는 카드 세 장을 뒤집어 놓으면 돼요. 일단 준비는 다 끄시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되겠죠. 그리고 이렇게 하면 다 들통나니까 이렇게 리플 하면서 스탑 하세요. 여기 스탑 한 다음에 이 카드를 기억해주세요 하면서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하고 내 손가락 이렇게 하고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하고 이걸로 다 받쳐줍니다. 그 다음에 다 이렇게 다 해주고 있겠죠. 여기에 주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상관을 안 쓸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중간에 다 끼워줍니다. 중간에 다 끼우면은 이렇게 하면은 카드가 이렇게 만나겠죠. 이렇게 이렇게 만납니다. 이렇게 만나고 놓으면은 그냥 뭐 관객님의 의심을 없게 하기 위해서 그냥 여기를 뚝 치고 뭐 이 카드 맞습니까? 아니죠. 당연히 끝 치면 맞습니까? 당연히 아니라고 하죠. 이 두 카드는 위에다 올려둡니다. 이렇게 착 펼쳐주면서 이 두 번째 카드는, 이 세 번째 카드는 보여주지 않아야 합니다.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면은 한 장의 카드만 뒤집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카드는 바로 관객님이 고른 카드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